미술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 1분 명화 하세요. 모나리자는 다빈치의 자화상이다? 모나리자의 모나는 부인을 칭하는 말입니다. 피렌체 상인의 조콘다 부인의 이름이 리자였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런데 실제로 조콘다 부인이 아닌 모나리자가 다빈치 자신의 얼굴이라는 가설인데요. 너무 허무맹랑한가요? 다빈치의 얼굴 반, 모나리자 얼굴 반을 합성합니다. 다빈치와 모나리자 닮았나요? 이 그림의 비밀이 하나 더 있는데요. 세부 묘사를 하면 할수록 인물이 돌과 같이 딱딱해져 버리는 당대 문제점을 스푸마토 기법으로 해결하죠. 연기처럼 사라진다는 스푸마토 기법은 윤곽과 색 사이를 30번 이상의 붓질로 경계를 모호하게 합니다. 입 가장자리와 눈 가장자리가 부드러운 그림자 속으로 사라지게 해서 감정을 쉽게 읽을 수가 없게 되죠. 흐뭇한 미소를 짓는 것 같기도 하고 슬픔에 찬 듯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배경 왼쪽의 지평선은 오른쪽 지평선보다 낮게 표현되어 있어서 왼쪽에 초점을 맞추어 보면 인물이 약간 더 커 보이면서 몸을 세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빈치만 아는 비밀스러운 그림이라 더 재미있죠?